안녕하세요. 밴드 강사 진소아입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날씨가 엄청 더워요. <laughs> 그러니까는 날씨 더우시니까 쉬엄쉬엄 다니시면서 오늘도 운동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더우니까 하시다가 힘드시면은 물 드셔도 되고 쉬셔도 되고 일어섰다가 다시 앉으셔고 왔다 갔다 하시면서 컨디션 조절하세요. 너무 무리하지는 마세요. 준비 운동 먼저 하겠습니다. 자, 어깨 돌릴게요. 반대쪽. 양쪽으로. 뒤에서 앞으로. 고개 오른쪽.
늘 찾아오신 내님 어서 오세요.
고개 왼쪽.
당신을 기다렸어요.
고개 앞으로.
어서 오세요.
고개 뒤로.
당신의 꽃이 될래요.
정면에서 양손 위로 쭉 올려서 옆구리
어디서 무엇하다 이제
호흡하시고요. 반대쪽.
당신을 기다렸어요.
앞으로 쭉 밀면서 등 동그랗게.
어서 오세요.
이번엔 허리 뒤에서 깍지, 시선 앞에.
꽃이 될래요.
자, 오른손 하나, 둘, 셋, 넷, 다섯 꾹 눌러주고
사랑의 꽃을 뿌려 기쁨을 주고 서로 행복 나누며
반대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꾹.
당신은 나의 나무가 되고
이번 양손 오른쪽 하나, 둘, 셋, 넷, 반대.
나는 당신의 꽃이 될래요.
고개 돌릴게요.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한번 돌려주시고요. 반대로도 한번 돌려주고 천천히 한 번 더. 마지막. 자, 팔 접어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꾹 눌러주고 시선 반대쪽.
늘 찾아오신 내님 어서 오세요. 기다렸어요.
풀어서 반대. 하나, 둘, 셋, 넷, 다섯 꾹.
어서 오세요. 당신의 꽃이 될래요.
양손 머리 위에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꾹 당겨주시고요.
어디서 무엇하다 이제 기다렸어요.
반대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꾹.
어서 오세요. 꽃이
천천히 풀어서 어깨 안으로. 둘, 천천히 셋, 넷. 반대쪽 가요. 하나, 둘, 셋, 넷, 꾹. 이번에 오른쪽 한번, 반대쪽 왼쪽 한번 쭉 어깨 안으로 풀어주고 숨 한번 크게 들이마시고 후. 한 번 더 숨 크게 들이마시고 후 뱉어줄게요. 그래도 유산소 운동하고 근력 운동 조금 하시면은 몸에 훨씬 더 이로운 효과가 많으니까는 같이 해보도록 할게요. 자, 엄지와 검지 사이에 밴드 껴주시고 손목 돌리기 먼저 할게요. 자, 안으로 돌돌돌 말아줄게요. 천천히 손목을 크게 돌려요. 크게 크게. 다 돌렸으면은 손목을 크게 풀어주세요. 풀고 풀고. 저 보이시죠? 엄청 크게 돌려요. 되었으면 한 번 더 크게 돌려요. 손목 돌리기. 돌리고 돌리고 돌리고. 자, 되셨으면 반대로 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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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풀고. 좋았어요. 이번에는 이제 내 어깨 넓이만큼 잡아서 당겨줄게요. 요 정도 되셨으면은 머리 뒤로 넘기고 목덜미에 딱 걸어놓고 머리를 뒤쪽으로 쭉 넘겨주고 양손으로 밴드를 하늘 높이 쭉 올려줄게요. 호흡 후. 천천히 내려왔다가 한 번 더 쭉 올려놓고 호흡 후. 시선은 하늘, 턱끝을 올리세요. 턱끝을 들어요. 천천히 내려오시고 고개 오른쪽 후, 고개 왼쪽 후. 이번엔 고개 앞으로 후. 한 번 더 뒤로. 정면 보시고 밴드 뒤통수에 딱 걸어 놓으시고, 자, 목으로 버틸게요. 목 힘으로 버티시고 손은 쭉 앞으로 당겨서 목으로 버티고 양손으로 밴드를 쭉 당겨 오세요. 쭉, 그쵸. 목에 힘줘서 일자 유지하시고 대신에 어깨에 힘 푸시고 천천히 놔주고 한 번 더 숨 크게 들이마시고 후 뱉으면서 쭉 끌어오세요. 목으로 버티고 후. 좋아요. 천천히 풀어주시고 밴드 앞으로 가져올게요. 자, 앞에서 쭉 밴드 올리고 올리셨어요? 오른쪽 한 번 옆구리 쭉 늘려주시고 후 올라와서 왼쪽 한 번 옆구리 쭉 눌러주시고 후 올라오고 한 번 더 오른쪽 후. 이번엔 반대쪽 후 해주시고, 자, 되셨으면은 자, 이번에 일직선 만들 거예요. 등 뒤에서 일직선으로 쭉 내려주시고, 안 되셔도 살짝 사선으로 하셔도 돼요. 되시는 분들은 이렇게 일직선으로 손 위, 아래 이렇게 일직선 해볼게요. 쭉 버텨서 가슴 활짝 열어줄게요. 후. 어우, 잘 되시는 분들도 계시고 조금 안 되시는 분들도 있어요. 연습하면 돼요. 다. 천천히 가운데로 가져와서 이번엔 반대로 오른손이 올라가고 왼손이 내려가요. 일직선 유지. 호흡 후. 아주 아주 좋아요. 잘하셨어요. 천천히 가져와서 앞으로 가져볼게요. 숨 크게 들이마시고 후 뱉으면서 위에까지만 올라가요. 올라가셨어요. 한 번 더 내려갔다가 숨 크게 들이마시고 후. 되었으면은 밴드가 뒤통수를 쓸어내리면서 아래로 다시 한 번 더 쭉 올라갔다가 밴드가 뒤통수예요. 밴드가 뒤통수를 쓸어당기면서 쭉 천천히 후. W자, 팔 W자 유지. 다시 천천히 올라가 볼게요. 되셨으면 한 번 더 숨 크게 들이마시고 후. 등이 날개뼈가 이렇게 가운데서 쫙 만나야 돼요. 날개뼈 후 가운데서 만나서 짜주시고 천천히 올라올게요. 앞으로 다시 가져오시고, 자, 요게 조금 어려워요. 잘 보실게요. 자, 팔꿈치를 다 필 거예요. 팔꿈치를 다 펴고 머리에서 멀리, 머리에서 멀리 보내야 돼요. 숨 크게 들이마시고 후 뱉으면서 쭉 올라왔다가 머리에서 멀리. 그렇죠. 천천히 하시면 돼요. 다시 앞으로 쭉 가져오시고 천천히 하셔야 돼요. 숨 크게 들이마시고 후 뱉으면서 머리에서 멀리 보내주세요. 쭉 내려올게요. 천천히.
천천히 올라오시고 앞으로 내려와서, 자, 이게 어렵다 하신 분들은 올라가셔서 내릴 때 뒤로 쭉 뻗지 않고 밴드를 살짝 늘려주세요. 늘리면은 조금 더 수월해요. 내려오시고 한 번 더 앞으로 쭉 하고 두 번만 더 해요. 옆에서 보면은 숨 크게 들이마시고 후 뱉으면서 쭉 뒤로 뒤로 가슴 열리고 등 쭉 짜주고 아주 천천히 다시 앞으로 넘어올게요. 팔꿈치 다 피는 거 집중하시고 마지막 숨 크게 들이마시고 후 뱉으면서 뒤로 쭉 넘어갈게요. 천천히 넘어가세요. 넘어갈 때는 쭉쭉쭉. 그렇지, 좋아요. 아주 잘하셨어요. 다시 앞으로 천천히 가지고 오시고요. 잘하셨어요. 자, 오른손, 왼손 허리에 다 두시고요. 허리 되셨으면 우리 오른손만 이렇게 잡고 쭉 떨어뜨려 놓을게요. 이 상태에서 오른손 당겨서, 그쵸, 레그 컬 할게요. 쭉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손 바꿔요. 반대쪽 손 다시 쭉 해서 당겨볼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주 잘하셨어요. 요번에는 밴드 살짝 풀어주시고 요렇게 올라갈 거예요. 사선으로, 사선으로. 양손 허리, 양손 허리. 자, 오른손 옆으로 쭉 올려줄게요. 옆으로 살짝 사선. 너무 옆에 아니고 너무 앞에 아니고 살짝 사선으로 올리셨어요? 요거 괜찮죠 아직? 내려오시고 둘, 후 내리고 셋, 후 내리고 넷, 후 내려서 다섯, 후 내리고 여섯, 이제 조금씩 힘들어요. 내리고 일곱, 쭉 내리고 마지막 여덟 쭉 올려서 정지, 정지, 정지. 8초 있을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천천히 내려놓으시고 반대쪽 가요. 반대쪽 사선으로 쭉 뻗어서 하나, 둘, 쭉 올려요. 어깨까지만 올리셔도 돼요. 어깨까지만. 셋, 어깨까지예요. 저 보시면 앞에서 보셔서 그래요. 넷, 내리고, 다섯, 후, 내리고, 여섯, 내리고, 일곱, 내리고, 마지막 여덟 정지. 마지막 여덟 정지 8초 있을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천천히 내려주시고 어깨 한번 앞에서 뒤로 하나, 둘, 셋, 네, 반대로 밖에서 안으로 하나, 둘, 셋, 네, 잘하셨어요. 밴드를 짧게 요렇게 잡아볼게요. 내 어깨보다 짧게. 그다음에 손등이 앞으로 보이게. 내 어깨보다 짧게. 그래서 손등 아래에 팔꿈치가 딱 와 11자 만들어주세요. 11자. 저처럼 11자 만들어주세요. 11자. 되셨어요? 11자 됐으면 이 상태에서 위로 쭉 올릴 거예요. 여기 생각보다 힘들답니다. 내려주시고 한 번 더 위로 쭉. 팔꿈치 11자 유지. 팔꿈치 11자 유지가 중요해요. 내리고 셋, 후, 11자 유지. 내리고 다섯, 내리고 여섯, 내리고 일곱, 내리고 마지막 여덟 정지. 11자 맞는지 확인하시고 여덟 정지. 천천히 내려놓으시고 어깨를 툭툭툭툭 흔들어 주세요. 여기 앞쪽이 많이 아프실 거예요. 자, 보시면은 대부분 이렇게 돼요. 이렇게 바깥으로 열지 않고 안으로 모아서 팔꿈치를 11자 만들어 주시는 거예요. 8번만 더 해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정지. 여덟 정지예요. 여덟 정지. 8초 있을게요. 하나, 팔꿈치 유지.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천천히 내려오셔서 어깨 한번 툭툭툭 흔들어 주시고, 자, 밴드 풀을게요. 밴드 풀어주시고, 자, 오른손 들어서 왼쪽 어깨 가깝게 쭉 늘려주고 시선 오른쪽 호흡 후.
천천히 내리고 왼손 들어서 쭉 당기고 시선 왼쪽 호흡 후. 천천히 내려서 손 털어주시고, 자, 밴드 옆에 놓으시고 이제 근력 운동 할게요. 근력 운동. 밴드 옆으로 놔주세요. 자, 근력 운동 준비되셨어요? 되었어요? 자, 천천히들 나오세요. 옆구리 운동 먼저 갈게요.
1세트 5, 4, 3, 2, 1.
자, 하체는 가만히 두시고 상체만 오른쪽 쭉 늘리세요.
시작.
올라와서 상체만 오른쪽 늘려주고 다시 한 번 더 오른쪽 가요. 후. 올라와서 숨 크게 들이마시고 후.
5, 4, 3, 2, 1.
한 번 더
휴식.
휴식. 올라오셔서 이번엔 반대쪽 가요.
5, 4, 3, 2, 1.
여기가 늘어나야 돼요.
시작.
시작. 쭉 늘려주고 배힘으로 올라오세요. 다시 쭉 내려갔다가 몸 일직선 유지, 배힘으로 쭉. 한 번 더 천천히 내려갔다가 올라오세요. 고개는 계속 정면.
5, 4, 3, 2, 1.
쭉 내려왔다가 올라오시고 한 번만 더 내려갔다가 올라와서 휴식 할게요.
휴식.
휴식. 자, 옆구리 운동했어요.
5, 4, 3, 2, 1.
이번에 양손 잡고 요렇게 할게요. 요렇게.
시작.
시작. 후. 너무 세게 돌리면 허리 다쳐요. 살짝. 후. 이번에는 하체까지 살짝 같이 가요. 후. 스트레칭 개념으로 갑니다. 숨 크게 들이마시고 후. 한 번 더 숨 크게 들이마시고 후.
5, 4, 3, 2, 1.
마지막 후.
휴식.
휴식. 아주 잘하셨어요. 자, 반대쪽 갈게요. 골반이 같이 돌아가야 돼요.
5, 4, 3, 2, 1.
골반이.
시작.
시작. 후. 골반을 같이 돌려서 몸을 옆으로 쭉 늘리세요. 숨 크게 들이마시고 후. 몸을 늘린다. 쭉 일직선으로 쭉 늘려주세요. 한 번 더 후.
5, 4, 3, 2, 1.
마지막 후.
휴식.
휴식. 자, 보세요. 요번에는 오른발을 앞에, 뒤에, 앞에, 뒤에.
5, 4, 3, 2, 1.
오른발만 할 거예요.
시작.
시작. 앞에 찍고, 뒤로 가서 찍고, 앞에, 뒤에, 앞에, 뒤. 그렇죠? 앞에, 뒤에, 앞에, 뒤에.
5, 4, 3, 2, 1, 휴식.
앞에, 뒤에, 앞에, 뒤에. 잘하셨어요. 이제 고관절 옆 부위 있죠. 그쪽 안쪽 근육이랑 스트레칭 같이 되고 있어요.
5, 4, 3, 2, 1, 시작.
이번에 왼쪽 가요. 앞에 먼저. 시작. 앞에, 뒤에, 앞에, 뒤에. 그렇죠. 앞에, 뒤에, 앞에, 뒤에, 앞에, 뒤에, 앞에, 뒤에, 앞에, 뒤에.
5, 4, 3, 2, 1, 휴식.
잘하셨어요. 휴식. 자, 요번엔 옆으로 가볼게요.
5, 4, 3, 2, 1, 시작.
고관절 운동했으니까 우리가 옆으로 이렇게 갈 거예요. 무릎이랑 팔꿈치 방향이 같으면 돼요. 후. 한 번 더 후. 숨 크게 들이마시고 후. 한 번 더 후. 허벅지를 옆으로 들어 올리세요.
5, 4, 3, 2, 1, 휴식.
후. 마지막 후. 휴식. 반대쪽 할게요. 우리 좀 전에 고관절 살짝 운동해놔가지고 잘 열려요.
5, 4, 3, 2, 1, 시작.
다시 가요. 왼쪽 갑니다. 시작. 후. 후. 숨 크게 들이마시고 후. 한 번 더 숨 크게 들이마시고 후. 다시 후. 배 힘주고 당겨올게요.
5, 4, 3, 2, 1, 1세트 끝.
팔꿈치랑 무릎 후. 2세트 끝. 숨 한 번 크게 들이마시고 후 뱉어주시고 한 번 더 숨 크게 들이마시고 후 뱉어주시고 잘하셨어요. 요거 세트는 오늘 1세트만 할 거고요. 대신에 허벅지 운동 따로 할게요. 양손 앞에 되었으면 무릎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2세트 5, 4, 3, 2, 1, 시작.
잘하셨어요. 이번에 오른쪽 다리만 10번 찍고 올라올게요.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4, 3, 2, 휴식. 5, 4, 3, 2,
바로 반대쪽 가요.
시작.
왼쪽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5, 4, 2,
잘하셨어요. 다리 한번 툭툭툭 털어주시고 골반 열어주시고요.
휴식.
자, 서 계신 분들은 다리를 옆으로 옆으로 찰 거예요.
4, 2,
이렇게 10번만 할게요. 10번만. 자, 의자 잡고 하셔도 돼요. 균형 안 잡히시면 의자 잡고. 자, 오른쪽 먼저 옆으로 사선으로 복숭아뼈가 옆이고 엄지발가락이 정면으로 갑니다. 준비 10번만 할게요. 시작. 하나,
5, 4, 3, 2, 1, 휴식.
둘, 셋, 넷, 다섯, 여섯,
5, 4,
일곱, 다 왔어요. 여덟,
1,
아홉, 열. 반대쪽 바로 갈게요. 10번이에요. 의자 잡으세요. 힘드시면은. 자, 갑니다. 시작. 하나, 둘, 셋,
5, 4, 3,
넷, 다섯.
1,
내릴 때 살살 여섯, 일곱,
5, 4, 3, 2, 1,
여덟, 아홉, 마지막 열. 잘하셨어요. 옆에 두두두두 두들겨 주시고 아주 아주 잘하셨어요. 자, <laughs> 옆으로 차서 내려올 때 살살 내리셔야 돼요. 옆으로 차서, 아이고야, 아이고야. <laughs> 이러시면은 안 돼요. 차서 내려올 땐 살살 내려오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오늘 운동 어떠셨어요? 괜찮으셨어요?
5,
네, 상체는 우리 아까 스트레칭으로 밴드로 풀어줬고요. 하체는 오늘 근력 운동 마무리로 했습니다. 자, 너무너무 고생 많으셨고요. 날씨 더우니까는 집에 갈 때 조심해서 가시고 끝나고 항상 물 드시고 호흡하시고 조금 앉았다가 쉬었다가 가세요. 아셨죠? 자, 인사하고 오늘 수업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 같이 배꼽손 인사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